지귀연은 내란 재판을 끝낼 생각이 없습니다. 줄줄이 내란범들을 풀어줄 것입니다. 지귀연부터 제대로 쳐야 하는 거 아닙니까?
구속만기일이 다가올 때까지 재판이 안 끝났어요. 한참 남았었어요. 그러니까 매일 재판을 했거든요.
네. 아, 일반적으로 구속재판은 구속 안에 1심 판결 내야 되기 때문에 속도 있게 재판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기본은 원래부터 속도 있게 하고 속도 있게 못했다면은 막판에라도 밀린 숙제 하듯이 막 합니다.
네. 아니 그리고 이게 사안이 뭐 복잡한 사안입니까? 이미 헌재에서 파면 결정 나면서 거의 대부분의 불법 행위들이 다 밝혀진 사실이고 6개월 동안 수사하면서 1심 판결이 이렇게까지 늦게 나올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일반 재판도 이렇게 안 합니다. 근데 김용현 풀어줬죠? 이제 7월 중에 이진우, 여인형, 박안수, 문상호 풀어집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진짜 6개월 동안.
그럼 뭐 한 거야 진짜 지귀연이. 나중에 인사이동 하잖아요 판사들이. 그러면 지귀연이 그때 가서 아 나 이제 이 재판은 제가 못할 것 같아요. 보직 변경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다음 재판으로 넘기고 이렇게 되면은 재판이 몇 년씩 진행되는 거거든요. 재판부 바뀔 때마다 다시 처음부터 수사하고 불렀던 사람 또 부르고 그런 재판들이 수두로 빽빽합니다. 근데 내란 재판은 이렇게 진행되면 안 되죠. 그래서 내란 특별법 만들어서 특별재판부 구성한 다음에 독립적으로 이 재판만 다룰 수 있는 재판부가 필요하다고 얘기한 겁니다. 지귀연은 내란 공범이에요. 이 정도면.
네.
지귀연 탄핵 즉각하라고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결국 차일피일 미루다가 지귀연 사진을 뭐 공개하니 마니 막 이걸 정치적으로 계산하다가 결국 이 지경에 이른 거 아닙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정신 차리고 재판 일단 기피 신청을 해야 되는 거죠. 검찰 측이 그거 먼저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검찰이 안 하고 있잖아.
네. 지금 검찰 특수부 본부장이 박세현 서울고검장인데요. 이 사람이 지귀연 기피 신청해야 된다라고 민주당도 그렇고 시민단체들도 엄청 주장을 많이 해왔었습니다. 근데 전혀 기피 신청하지 않았고요.
안 했잖아요.
검찰 내부적으로도 구속 만료 전에 추가 기소도 하지 않겠다고 방침을 세워둔 걸로 밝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란 재판 할 생각이 없는 자들입니다. 아 진짜 내란이 끝나지 않았다는 게 앞으로 줄줄이 석방되는 이 자들의 면모를 보면서 더 느껴질 것 같고요. 그래서 촛불이 정말 중요하다. 내란 청산에 대한 민심이 조금이라도 줄어들면은 이 자들은 어떻게든 살 길을 찾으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조은석 내란 특검 임명되자마자 박세현부터 만나러 갔어요. 아까 얘기했지만 박세현은 윤석열 탈옥시켜준 자예요. 항고를 안 하면서 재판부가 그 탈옥시켜주는 거에 동조한 자 아닙니까? 근데 박세현부터 만나가지고 검찰 측도 지금 내란 공범이에요.
맞습니다.
그럼 검찰과 분리돼서 수사를 하려고 특검을 만든 겁니다. 근데 검찰청 안에서 사무실을 하면은 박세현이 매일 내려올 거 아니야. <laughs> 아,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검찰이랑은 딱 끊어야 된다. 그래서 조은석 내란 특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세현 만난 거 당연히 뭐 수사 보고 상황 이것들을 들으려면 공수처장도 만나고 박세현도 만나는 거 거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조은석 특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박세현이 수사 잘했다, 훌륭하다 이런 평가를 했거든요.
네.
아니, 수사를 잘하고 훌륭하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러면 추가권이 떴겠죠.
네.
구속이 연장이 됐겠죠.
그리고 1심 재판 끝났겠죠? 그런데 박세현 만나서 이거 칭찬하는 거에 대해서 김경호 변호사가 지적을 했어요. 이렇게 평가하는 사람은 어떻게 특검으로 믿고 맡길 수가 있냐. 아, 매우 우려스럽다. 자, 그리고 지금 검찰은 이 내란뿐만 아니라 김건희랑도 엄청 아주 밀접히 연계됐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심우정 검찰총장이랑 김주현 민정수석, 이 사람들 비화폰으로 통화를 했다는 거잖아요.
네, 지난해 10월 10일, 11일 이 양일간에 두 번 통화를 했다는데요. 이때가 이제 9월 30일부터 명태균, 김영선 압수수색이 진행되면서 본격하게 명태균 게이트 수사가 되고 있던 시점이었고, 또 이제 통화 6일 뒤인 10월 17일에는 김건희 주가 조작 혐의 무혐의 발표가 나오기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중요한 시점에 왜 전화를 했냐라고 의혹 제기가 막 되니까 심우정이 절대로 명태균, 김건희 때문은 아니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절대로 그것만은 아니다.
그것만은 아니다라고 하면 그거라는 얘기죠. 검찰 정책과 행정 뭐 이런 거 관련된 통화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중대한 시기에 그것도 비화폰으로.
네.
그러면 그냥 통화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일반 폰으로 하면 되잖아.
법무부 오늘 뭐 할지 이런 거 갑자기 이날만 딱 <laughs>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비화폰으로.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심우정은 이 비화폰 통화 이후에 김건희의 주가 조작 혐의 무혐의 처분을 내요. 상황 보고하려고 전화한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진행하고 있고 이거 이렇게 정리될 것 같다? 라는 거를 보고하려고 한 거잖아요. 김건희와 관련된 일이 터질 때마다 비화폰으로 통화를 했는데 이게 어떻게 그냥 검찰 정책과 정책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겁니까?
김건희 때문은 절대 아닙니다.
<laughs>
정확하게 기억나는 거 없지만 김건희 때문은 아니.
김건희는 아니었다. <laughs> 자, 검찰은 이 검찰 독재 정권의 본질입니다. 검찰이 어떻게 이 독재 정권을 부역했는지 반드시, 반드시 낱낱이 밝혀서 관련자들 다 처벌해야 됩니다. 지금 민주당 원내대표로 그 김병기 의원이 당선됐어요. 저는 이 과정에서 되게 인상적인 게 이거죠. 정치적인 탄압을 받는 사람들을 지켜야 된다는 여론으로 전환이 돼요. 이전에는 국민들이 누군가의 의혹 제기나 이런 게 있으면 막 흔들흔들 어떤 게 사실이지 이런 걸 판단하려고. 그래서 예전에 유명 의원이나 이런 분들도 그런 정치 탄압에 국민들이 언론 보도를 보면서 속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분위기는 국민들의 수준이 너무 높아졌다. 이상하게 공격을 하네? 문제가 있는 사안도 아닌데 이걸 왜 언론에서 갑자기 국정원이 제보해서 이거는 이자를 죽이려고 하는 거구나. 그 말은 이자야말로 이 사람이야말로 제대로 개혁 의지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는 거죠.
네.
오히려 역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나의 신상과 관련된 법안은 무리해서 처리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내서 지금 약간 중단된 상태예요.
근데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 개인에 대한 법안이 아닙니다. 사법부가 주권 침해를 하냐 마냐 이거를 막기 위해서 법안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을 때 논란을 없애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법을 보완하자는 취지입니다. 눈치 볼 게 없다 이거는. 형소법 개정 바로 밀어야 될 것 같고, 아까 국힘당 법원 앞에서 집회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네, 김용태는 이재명 대통령이 방탄을 위해서 권력을 탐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laughs>
권성동은 법의 심판이 이재명 한 사람만 피해가는 나라가 됐다라며 통탄했습니다.
네. 법의 심판은 여러 사람 피해가던데 김건희가 제일 많이 피해갔어요. 법의 심판은.
네.
그리고 나경원은 왜 피해갑니까? 아, 나는 김건희야 윤석열이야 뭐 대통령 영부인이라고 쳐도 나경원은 뭔데 피해가냐고. 나경원 재판 지금 6년째죠. 6년째.
네, 그 패스트트랙 저지 빠루 흔든 사건, 그 사건 6년째 1심 진행 중이고요.
네.
아직도 뭐 결과가 나오기엔 한참 걸릴 것 같다는 전망입니다.
이 사건은 국회에서 폭동을 일으킨 사건이에요. 국회의원들이. 근데 이런 중대한 사건이 6년째 1심 중? <laughs> 말이 됩니까 이게?
이거 유죄 나오면 출마 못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 밀어두는 거 아닙니까?
네.
왜 법의 심판이 국힘당만 피해갑니까? 검찰 독재 정권이었기 때문이죠. 자, 국힘당의 이런 프레임에 말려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국민 주권을 지키기 위한 그 법 개정을 추진한다는 거고요. 나경원은 있는 그대로 재판 받으셔야지. 어떤 재판이 6년째 1심도 안 끝나는 재판이 어디 있어요. 이 사람들 다 공직으로 출마할 수 없는 사람들인데 이 재판이 끝나지가 않아서 공직 출마 막 하고 당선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재판도 빠르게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법개혁이 정말 필요한 겁니다. 대북전단 날리는 사람들 이거 또 날렸다는 거잖아요.
네, 지금 그 납북자 가족 모임이라는 단체가 14일 밤에 대북전단 살포를 강행했고요. 풍선에는 대북전단, USB, 과자 등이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네, 실제로 북한에 어떤 영향도 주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전쟁의 불씨가 되는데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데 이거를 얘네가 목숨 걸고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의 지원과 지지가 없으면 불가능합니다. 이 납북자 단체 수협 건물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걸 정보공개 청구를 해서 알게 된 사실은 2001년부터 입주했다는 거예요. 근데 납북자 중에 어민들이 많아서 <laughs> 사무실을 이용할 수 있게 허가를 했대. 수협이랑 그게 뭔 상관입니까? 수협에 어민과 관련된 단체들이 다 입주할 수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요 납북자 가족 모임이라는 단체가 지금 대북전단 날리고 있는 시점도 굉장히 그런 게 지난번에 6월 2일에 날렸어요. 대선 전날 전쟁 갈등을 유발하기 위해서 날린 게 분명해 보이고요. 요번에도 대북 확성기 중단하고 좀 남북관계가 회복하는 신호가 나오니까 바로 날린 거거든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남북관계를 끊기 위해서 그 목적으로 움직이는 자들입니다. 실제로 납북자의 생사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남북관계가 개선이 돼야 그 문제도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남북관계를 박살을 내놓으면서 무슨 납북자 문제를 해결한다는 거예요.
대북전단 살포 행위 자체가 전쟁 행위입니다.
네.
민간인이 전쟁 행위를 할 수 있는 게 처벌 근거가 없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면 막 군사 분계선 가가지고 막 총, 막 그런 충돌 같은 거 일으키면 그 처벌 못 합니까? 처벌할 수 있잖아요. 법이 없어서 처벌하는 게 아닙니다. 처벌 못 하는 게 아닙니다. 의지가 없어서 처벌을 그동안 안 해왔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철저하게 엄벌에 처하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막지 않으면 남북관계 회복은커녕 전쟁 납니다. 전쟁. 중동 상황 좀 봐야 되겠는데요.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사상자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중동 지역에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배후에 지금 미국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전쟁, 그 이스라엘이 이란을 치기 바로 직전에 미대사관 직원들 다 대피시키고 이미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도 다 드러났잖아요. 말리지 않았어요. 부추겼습니다. 부추겼어요.
공격 직전에 이제 미국과 이란 간의 핵 협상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요게 이제 결렬로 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12일에 국제원자력기구 IAEA에서 이란이 핵사찰 및 검증 의무 이행하지 않았다 이런 발표를 해버리고 요걸 빌미로 이스라엘이 공격을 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13일 트럼프가 바로 이스라엘 공격에 대해서 훌륭했다고 생각한다라면서 더 많은 공격이 올 수 있으니 이란이 굴복해라라고 강요를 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이스라엘 배후에서 이 전쟁을 부추기고 있다는 건 명백하죠. 그리고 군사무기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한반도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한반도에 만약 북한에서 핵무력을 강화하고 어떤 군사 무기, 무력들을 강화하지 않았다면은 이건 무조건 한반도에서 일어났을 일이다. 우리를 부추겨서 북한이랑 전쟁을 하게 하려고 했던 게 미국의 의도였잖아요. 근데 북한이 말려들지 않았어요. 북한 자체가 미국 본토를 공격할 힘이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전쟁을 못 낸 겁니다. 이란이 미국의 본토를 공격할 의지와 능력이 있냐. 이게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마음대로 전쟁 나는 거예요. 한반도의 전쟁을 억제했던 가장 큰 힘은 북한의 인내심, 그리고 전략적인 판단, 그리고 무엇보다 무력, 힘 자체가 있었기 때문에 한반도에서 전쟁이 억제된 거 아니냐, 이렇게 평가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난 진짜 트럼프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우크라이나 전쟁도 못 멈춰, 이스라엘 전쟁이 확전되고 있어. 이 중동 전쟁 만약에 커지면 다른 나라까지 개입하기 시작하면 이거 세계대전이에요. 북중러도 이걸 그냥 가만히 있겠습니까? 누군가 어떤 나라에도 참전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세계대전으로 발발되는 건데 미국이 이 전쟁을 감당할 수도 없으면서 이런 전쟁들을 일으키는 거. 미국이 그만큼 어렵다는 거죠. 진짜 트럼프 지금 바로 탄핵해야 된다.